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칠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여기 한국 여자 바둑리그가 오늘 이제 목금 토일에서 이제 사 라운드 마지막 경기, 이 라운드 사 경기 마지막 경기죠. 보령머드하고 포항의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뒀는데요. 고미서 선수가 박태희 선수한테 반집을 졌습니다. 그래서 포, 포항 포스코 팀이 전체적으로 이겼어요. 김혜민이 선수도 박소율한테 이기고, 최정하고 김경은이가 대국, 오늘 요 대국 한 게 있습니다. 최정 구단이 이겼는데, 야, 진짜 오늘 이 바둑은 김경은 삼 단이 조금만 분발했으면 진짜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최정 구단이 피로도가 좀 있었어요. 실수를 많이 했어요. 오늘 최정 구단이. 음, 고, 그런 장면이 좀 있어서 그 장면 좀 몇 번 요거 좀 한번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세력 바둑 서로 이제 큰 집, 이제 집 모양으로 바둑을 뒀는데요. 지금 여기까지는 오 대 오입니다. 그쵸? 근데 실력 차이가 날 때 이렇게 세력 바둑을 더 주면은 하수 입장에서는 좋아요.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. 왜 이제 약간 좀 승부가 극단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하수 입장에서는 그래도 잔바둑보다는 이렇게 세력 바둑을 둬서 승부로 가는 게 좀 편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 대 오십이지만 최정 구단도 부담이 가는 게 들어가서 타개를 해야 되는데, 지금 여기서도 인공지능은 그냥 여기를 지키랍니다. 야, 이런 수는 뭐 나 이거 뭐, 흙이 나와봐야 뭐 뭔 수가 있나 싶은데 인공지능은 이 자리가 급소래요. 여기를 지키랍니다. 뭐 흙이, 흙이 여기를 지켜도 큰 마이너스 백이 이기는 거로 나와요. 도리어. 저희 하수들 입장에서는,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야, 여기를 지키게 하면은 이게 흙, 백은 단 가고 흑은 모양이 커서 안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은 여기를 지키랍니다. 근데 최정 구단은 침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조금 그래프는 떨어지지만 뭐 아직 뭐 결정타는 아니니까. 근데 이제 여기서 어깨 짚고 놓을 때 끊었을 때 뻗고, 야, 여기 호구 치는 순간 무리수랍니다. 여기 그래프 보시면 알지만 여기 호구를 치는 순간 그냥 거의 네 집 반이 떨어져요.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걸 이렇게 잡아줘라 이거죠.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붙여서 이제 붙이거나 뭐 이제 인공지능 한번 찍어 보면은 어 이렇게 뻗어서라든지 뭐 이렇게 충분히 타개가 된다.
이제 그렇게 하라는데 요 김경은 삼 단이 정확하게 단수를 칩니다. 어, 아주 이게 정확하게 도는 흑이 이기는 거로 나오죠. 붙이고 이것도 이제 요, 요 때도 제일 간단한 수는 그냥 이게 단수 치면 백이 안 좋답니다. 여섯 집 이상 벌어져요. 김경은 삼 단이 이거 단수만 쳤으면. 근데 여기서 김경은 삼 단이 이걸 뻗습니다. 뭐 이것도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단수 치고 따고 팻감 쓰고 따고 놀 때 이건 패를 할 필요 없죠. 일단 뻗고 백이 여기 놨을 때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. 여기서 여기서 김경은 삼 단이 이 자꾸 욕심 부리지 말고 요, 여기만 뛰었으면은 이 바둑은 거의 이거 보세요. 구십삼 퍼센트가 나와요. 이들만 살렸으면. 그럼 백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게 선수잖아요. 단수 입고 이렇게 살았다. 그러면 이거는 더 흑이 보세요. 구십칠 퍼센트가 나와요. 열 집 이기는 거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후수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였어요. 그러니까 흑이 여기만 났으면 김경은 삼 단이 요 자리만 찾았으면 요 바둑은 오늘 바둑은 진짜 몰랐었던 거예요. 근데 제일 안 좋은 수를 둬요. 여기서 여기를 딱 두니까 열 집에서 그냥 네 집으로 뚝 떨어져요. 그러니까 여섯 집을 까먹는 거, 그러니까 덤을 한순간에 까먹었어요. 그러니까 김경은 삼 단이 잘 두다가 결정타를 그냥 카운터 펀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또 이제 최정 구단이 또 숨통이 돌려서 이제 요걸 이렇게 하고 놀 때 여기는 잡으러 가려고 딸 때 놓고 돌려칩니다. 이렇게 여기 이제 패하면서 치고 놀 때 막을 때 요거 단수를 치고 있고 이제 여기를 살려고 놨습니다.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이제 압박을 하죠. 김경은 삼 단도 정확하게 여기를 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더 정확하게 두는 건 이렇게 두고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이것도 백 퍼센트 선수하려면 여기 하나 끌어놓고, 그럼 여기 선수니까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요렇게만 놓고 두면은 흑이 보세요. 흑이 열 집 이기는 거로 나오잖아요. 그런데 요런 수순을 못 합니다. 여기 놨을 때 백이 났을 때 흑이 여기 놓고 놓고 여기 놨을 때 치중을 가요. 여기를 딸 때 넘어가고 따니까 여기 찝어서 계속 이제 잡으러는 못 가지만 살고 살고가 된 겁니다. 그러니까 김경은 삼 단이 카운터 펀치가 없어요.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이제 패감을 쓰면서 여기 악수패를 써갖고 여기 백집이 여기 부서져서 그나마 그래프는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떨어져요. 이거 지금 백이 지금 악수패잖아요. 이쪽이 다 부서졌잖아요. 그러니까 놀 때 그냥 그래서 김경은 삼 단이 타협을 합니다. 이렇게 살고 살고.
그냥 이 정도까지 그래도 뭐 이제 어느 정도 버텼으니까 뭐 아직은 시작 단계죠. 그러니까 백도 여기 뛰는 게 안 좋다 그래서 지금 거의 뭐 육십 대 사십 정도니까 아직 김경은 삼 단이 여기까지 진짜 잘 버텼죠. 근데 여러분 이거는 백이 여기를 놔도 여기를 놔도 패잖아요. 그냥 잡는 수는 없어요. 응? 백이 여기 놓으면 이제, 응? 패하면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래도 패인데 조금 둘 데가 많은데 지금 이, 이, 이런 데 뚫고 나오라는데 그걸 못 두고 여기를 후수로 또 둬요. 그러니까 그래프가 좀 떨어지고 나오고 나오고 여기서도 이제 그래도 타이트하게 잘 둡니다. 여기서도 중앙을 미니까 그래프가 좀 떨어지죠. 세 집에서. 여기도 이, 이 자리가 급소랍니다. 여기 나오는 수하고 이거 나오는 수를 맛보는 거 백도 이렇게 지켜야 될 때 여기를 밀고 나가래요. 그러면 여기를 놓을 때 뻗어서 이렇게 두면은 흑이 중앙도 어느 정도 타협이 된 상태에서 길게 볼 수가 있었는데 요런 수를 못 찾죠. 그냥 여기 밀고 나옵니다. 근데 이 한 수로 백집이 거의 백 집이 나온 거예요. 백 집이 백 집이 나오니까 한 거의 열 집 이상이 이제 백이 이기는 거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김경은 삼 단은 이제 최대로 키워야죠. 그러니까 또 침입하고. 그러니까 첫 번째 여기서 이제 기회를 좀 놓치고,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벌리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수가 나옵니다. 놓고 놓고 놓을 때 여기서 여러분 보세요. 지금 백이 여섯 집 이기고 있죠. 여섯 집, 일곱 집 거의 이기고 있는데 이백에 살려고 여기 한 칸 뛰는 순간 역전을 당합니다. 그러니까 열, 이 돌이 열 집을 까먹어요. 여러분들 이게 왜 열 집 까먹는지 아세요? 이게요, 왜 그러냐면 이쪽 사활이 지금 걸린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요, 요, 요쪽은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면은 요렇게 살아있잖아요. 놓으면 요렇게. 그런데 여러분 이제 바둑이 어려운 게 뭐냐면 이쪽, 이쪽, 이쪽에 흑돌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흑돌이 여기 있다 그러면 어떻게 잡으러 가는 수가 있냐면 이렇게 잡으러 가는 수가 있잖아요. 놓으면 놓고, 아 지금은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세 점이 되니까 한 점인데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요. 제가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흑돌이 여기에만 오면은 이제 요렇게 잡으러 가는 수가 있다 이거죠. 놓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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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식으로. 제가 약간 좀 잘못 설정을 했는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놨을 때 여기 놓고 나왔을 때 백이 살려고 여기 붙였는데 흑이 여기를 젖히니까 이제서 이제 최정, 이 원래는 이렇게 두려고 그랬던 거거든요. 살려고 단수 치고 있고 뭐 하려고. 근데 이제는 여기 놓고 여기 놓을 때 이렇게 찝으면 놀 때 놀 때 놓으면 이렇게 뭐 단수 치면 천지 대패가 됩니다. 이거는 백이 따먹으면 흑이 이제 뭐 이런 거 단수 치고 놀 때 이거 따먹으면 이게 전체가 죽잖아요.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여기서 아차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프로가 원래 이런 실수하면 바둑을 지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최정 구단이 여기를 두니까 그냥 손을 여기를 못 두죠. 이거, 이거 여기에 돌이 오면 이거 죽으니까. 그러니까 이걸 잡으니까 이제 살아요. 살아요. 놓고 살고. 그러니까 이걸 여기 이제 선수로 하고 따 요거 선수하고 따먹으니까 이거 위험하잖아요. 요거 선수하고 여기 또 하고 요거 또 안 할, 할 필요는 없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패착입니다. 여기서 여러분 지금 흑이 여섯 집 이기고 있는데 이 돌을 못 잡아도 지금 실전은 이렇게 뒀는데 이게 왜 나쁘냐면요. 뽑고 나는 여기가 다 자충이 돼 있어요. 이 돌이. 그러니까 이런 끝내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쪽이 중앙에 다 자충이 돼 있어 갖고 굉장히 모양이 안 좋습니다. 이제 실전에도 나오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요. 여기서 여기만 뒀으면 이 바둑은 흑이 지기가 힘든 바둑이에요. 왜, 왜 그러냐면 살려줘도 이렇게 살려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 찝고 여기 이거 안 돼요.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를 젖히면 여기를 막아야 되잖아요. 그때 단수 치고 놓을 때 이때 요거 선수로 하고 여러분 요거는 자충이 아니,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으면 백일로 나오는 수가 없잖아요. 이건 여기 놓고 흑이 이제 뭐 이것만 잡으면 그래프 보시지만 이제 큰 끝내기가 없이 지금 다섯 집이 나왔어요. 그럼 이제는 역전할 때 둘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뒀으면 여기가 이제 끝내기가 백이 뭐 이렇게 나와도 이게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. 젖히지도 못해요. 이거 이렇게 돼서. 그래 이 집 모양이 크기가 틀려지고 이제 다 끝났어요. 둘 데가 없잖아요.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진짜 최정 구단이 지옥, 천당과 지옥을 오늘 그냥 세 번을 겪었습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두면 되는데 아 결정타를 못 찾아요. 김경은 구단이 진짜 턱걸이까지 다 왔다가 마지막에 턱만 들면 되는데 그걸 못 내밀어서 왜 이런 수를 뒀는지 몰라요. 그 이제 그리고 또 기회가 또 옵니다. 이 바둑이 지금 엄청 저, 했는데 이제 어차피 안 돼요. 졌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마무리하고 이제 끝내기 이제 다 합니다.
여기서 수를 내려고 막 했지만 아무 수도 안 나요. 그러니까 지금 불리한 걸 알아요. 다섯 집, 여섯 집. 하다가 안 됐죠. 여기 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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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수 치고 놓고, 이제 여길 두고, 맞고, 야, 최정 구단이 여기서 또 이런 실수를, 여러분, 그래프 보세요. 지금 네 집 이제 둘 데가 없으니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나왔어요. 네 집이라도 둘 데가 없기 때문에. 근데 여기서 한 칸 뛰는데, 여기서 보세요. 어떤 수가 있나요? 오늘 최정 구단이 사소한 실수를 많이 했는데, 김경은 삼 단이 최정 구단이 이런 실수를 세 번씩이나 했으면 결정타를 날려서 이겨줘야 되는데, 요걸 뭐, 카운터 펀치를 못 날려요. 여기 놓으니까 여기 놓고 이게 생으로 들어갔어요. 그냥. 그 역전된 거잖아요. 거의. 야, 근데 그거를 쉽게 얘기하면 주는 떡을 못 받아 먹습니다. 여길 놨을 때 여러분, 이거는 어차피 죽었지만 이, 이거는 선수잖아요. 여기 보세요. 이 수상전이잖아요. 죽긴 죽죠. 단수 치고 놀 때 여기 놓으면 이게 죽어요. 그렇지만 여러분 보세요. 먹여치고 이렇게 찝으면 이거 잡아야 되잖아요. 그때 여기 단수, 여기 단수. 그러니까 제, 이거는 제가 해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만 놔도 흑이 반, 한 집이라도 이기는 걸로 나오죠. 그리고 여기를 뒀으면 보세요. 이제 둘 데 있나 보세요, 여러분. 다 한 집짜리밖에 없어요. 이거는 역전이 안 되는 바둑입니다. 근데 요거를 못 찾아요. 김경은 삼 단이 오늘 하다못해 여기 놨을 때 어디 놨나 보세요. 아니, 이게 후수 한 집짜리를 두고 있어요. 아니, 여기서 지금 두 집 이기고 있는데 여러분, 여기가 제가 지금 한번 해볼게요. 백이 여기 놓는 게 클 것 같아요? 여기 두는 게 클 것 같아요? 이거는 여기도 놔야 되고 실전처럼 끼어 있으면 이게 몇 집, 네 집, 다섯 집이 없어지잖아요. 그런데 김경은 삼 단은 여기를 놔요. 이거를. 아니, 이걸 여기만 놨어도, 이게 보세요, 그래프. 한 집, 한 집 반, 두 집 이기는, 아니, 어떻게 같은, 여기를 못 놓고 여기를 놔요, 여기를. 그러니까 그냥 세 집 마이너스, 여기서 다섯, 아니, 여기를 놓아서 다섯 집을 <laughs> 마이너스 둘 데가 없는데 왜, 아, 근데 이런 걸 왜 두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가 당연히 크고. 그 마지막 찬스를 여기를 놓쳐버리니까 여기는 뒤는 뭐 더 이상 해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놨을 때 여기 놓고 이 돌이 죽더라도, 그러니까 백도 먹여치지 못하게 여기 두면은 뭐 한 칸 띄워놓으면은 이거 다 놓고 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렇게 어려운 수순이 아닌데, 여기 놨을 때 여기 놓고 놓고 있고 여기 잡으면 그냥 이건 내버려 두고 그냥 여기만 놔도, 여러분. 흑이 여기 놓으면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, 이 자리는.
흑이 안 집니다. 이 바둑은. 이게 어려운 수순이 아닌데 요걸 못 놓고 여기 놓을 때, 아니 맞기라도 하면 갑자기 여길 나가고 여기는 여기대로 남아있고, 이제 실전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못하고 결국은 이 자리도 여기 보세요. 여기 놓으니까 후수로 봐도 끼우니까 또 여기, 그래 여기 지금 몇 집 마이너스 났나 보세요. 그래서 결국 이 바둑은 네 집인가 다섯 집 졌습니다. 그러니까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 너무 아깝죠. 그래서 최, 최정 구단이 여자 선수 이십일 연승도 했고 진짜 천당과 지옥을 맛본 바둑이었습니다. 김경은 삼 단이 카운터 펀치만 있었어도 오늘 같은 날 최정 구단 한번 이겨볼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운 바둑이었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